올라갑니다. 7층 문이 닫힙니다. 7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 5층 문이 닫힙니다. 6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얼른 와 진이야.
야, 진이야, 빨리 와.
내려갑니다.
감사합니다.
문이 닫힙니다.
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었어?
어디가 있어?
발걸음이 얼마나 빨린지 그냥 저쪽으로 가는 줄 알았어.
닫힙니다.
어.
어딜 가든 내가 앞장서.
길도 모르는 애들 특징.
5층입니다.
맞아.
문이 열립니다.
아까도 기차에서 내리자마자 막 휙 올라가게 따라오더라고 그냥.
내려갑니다.
3층 가는 거.